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정용 헬스케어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예전에는 건강을 관리하려면 병원이나 헬스장을 찾아가야 했지만 이제는 집에서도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시대예요. 스마트워치, AI 체중계, 원격 진료까지 다양한 기술들이 우리 건강을 책임지고 있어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가정용 헬스케어 기술은 집에서 간편하게 건강을 관리할 수 있도록 돕는 스마트 기술이에요. 스마트워치 하나만 착용해도 심박수, 혈압, 산소 포화도까지 측정할 수 있는 시대예요. 그리고 스마트 체중계, 원격 진료 시스템, AI 헬스케어 앱까지 집에서 건강을 체크하는 방법이 점점 더 다양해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지금 가장 주목받고 있는 가정용 헬스케어 기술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1. 스마트워치와 헬스 tracker. 손목에 차고만 있어도 심박수, 혈압, 혈중 산소 포화도 측정 가능. 걸음수, 운동량, 수면 패턴까지 기록해서 개인 맞춤형 건강 관리 가능. 심박수 이상 감지 시 자동 알람 기능으로 심장 질환 예방에도 도움. 2. AI 체중계와 스마트 미러. 체중만 측정하는 게 아니라 체지방, 근육량, 수분량까지 분석. 스마트 미러는 자세 분석, 운동 가이드, 피부 상태까지 체크 가능. AI가 식단과 운동 추천까지 해주는 기능도 추가되고 있어요. 3. 원격 건강 모니터링과 홈 checkup 키트. 병원에 가지 않아도 집에서 혈압, 혈당, 심전도 측정 가능. 데이터를 의사에게 전송해서 비대면 원격 진료 연계 가능. DNA 검사, 장 건강 분석 키트로 맞춤형 건강 솔루션 제공. 4. AI 기반 건강 앱과 맞춤형 헬스케어 서비스. 사용자의 건강 데이터 분석 후 개인 맞춤형 건강 코칭 제공. AI가 식단 추천, 운동 플랜 설계, 건강 상태 예측까지 해줘요. 스마트워치와 체중계와 연동해 더 정밀한 건강관리 가능. 가정용 헬스케어 기술이 왜 중요할까요? 1. 시간 절약. 병원이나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집에서 건강 체크 가능. 2. 질병 예방. 심박수, 혈압, 혈당 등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어요. 3. 맞춤 건강관리. 내 몸 상태를 AI가 분석해서 최적의 건강 플랜을 추천해줘요. 4. 비용 절감. 정기 건강검진이 부담스럽다면 집에서 먼저 기본적인 건강 상태를 체크할 수 있어요. 앞으로 가정용 헬스케어 기술은 어떻게 발전할까요? AI가 실시간으로 건강 이상 신호를 감지해서 미리 경고해 줄 거예요. 가정용 진단 키트가 더욱 발전해서 혈액 검사, 질병 예측까지 가능해질 전망. 스마트워치가 혈당 측정, 혈압 모니터링까지 더 정밀하게 분석하는 시대가 올 거예요. VR과 AR 기술을 활용한 가상 헬스 트레이닝과 맞춤형 운동 코칭 서비스도 확대될 예정.
이제는 집에서도 스마트하게 건강을 관리하는 시대예요. 가정용 헬스케어 기술을 활용하면 시간과 비용을 아끼면서도 더 체계적인 건강 관리가 가능해요. 앞으로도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위한 정보 많이 전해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